안녕하십니까. 은퇴 후 쌍둥아빠입니다. 존경하는 저희 장인 어르신과 사랑하는 아들이 쌍둥이입니다. 장인 어르신과 아들 앞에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살려는 마음으로 닉네임을 은퇴 후 쌍둥아빠로 정했습니다. 건강을 위하여 걷고 자연과 더불어 자기 성찰과 사색을 하며 한 장의 사진이 세계인을 감동시킨다는 작품처럼 취미생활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무료인 구독과 격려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 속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경기도 포천의 명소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내 주상절리길 비둘기낭 폭포 그리고 하늘다리를 관광하였습니다. 버스로 이동 산정호수 둘레길 삼 킬로미터를 걷고 다시 버스로 이동 백운계곡 흥용사 사찰을 다녀온 하루 일정입니다. 포천 비둘기낭 폭포는 경기도 포천시 영북면 대회산리에 위치하는 자연의 신비가 살아있는 폭포이고 천연기념물 제오백삼십칠 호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으며 한탄강 세계지질공원의 대표 지질명소 중 하나입니다. 비둘기낭은 폭포 뒤 동굴과 암벽에 움푹 들어간 지형이 마치 비둘기 둥지나 주머니를 닮았다는 데서 유래합니다. 또 예전 산비둘기가 동굴에 서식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불무산에서 발원한 불무천의 말단 지점에 형성된 현무암 침식 협곡에 위치합니다. 하식동굴 협곡 두부침식 그리고 주상절리 판상절리와 같은 지형학적 구조들이 잘 발달해 있어 교육적 학술적 가치가 높습니다. 체계적인 탐방을 위해 한탄강 지질공원 둘레길 하늘다리 전망대 등 주변을 함께 둘러보는 것도 좋습니다. 산정호수는 경기도 포천시 영북면 산정리 일대에 있으며 명성산, 망봉산, 관음산 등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포천의 대표 휴양 명소 산정호수는 이름 그대로 수질이 맑고 깊은 산골짜기에 자리해 고요한 분위기를 지닌 인공호수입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농업용 저수지로 조성되었으며 천구백칠십칠 년 국민관광지로 지정되어 관광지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호수를 둘러싼 약 삼 킬로미터 위 평탄한 둘레길은 데크와 울타리로 안전하게 조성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산책할 수 있습니다. 조각공원, 보트장, 오리배, 모터보트, 심지어 겨울철엔 썰매장 운영과 놀이공원 산정랜드까지 다양한 편의시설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백운계곡은 경기도 포천시 이동면 도평리 산 칠십팔에서 일에 위치하여 포천의 대표적인 청정계곡 명소입니다. 백운산과 광덕산에서 발원한 물줄기가 모여 형성된 계곡입니다. 약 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긴 계곡으로 맑고 깨끗한 물과 기암괴석이 어우러져 경관이 뛰어납니다.
이름의 유래는 구름 속에 신선이 내려앉아 놀던 자리라는 뜻의 선유담과 연결되며 실제로 청정한 물에 반사된 바위와 숲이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계곡 주변에는 기암괴석과 연못 침식된 바위 지형이 다양하게 분포해 지질학적으로도 흥미롭습니다. 흑룡사 입구 백운 일 교 팔각정 백운 이 교 취선대 등으로 이어지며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위 완만한 트레킹 일자 코스입니다. 백운 이 교 이후부터 계곡 입수 포인트가 이어져 물놀이 체험 및 휴식에 적합한 구간이 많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포천 백운계곡 동장군 축제가 열리며 톡톡 튀는 체험 프로그램과 얼음낚시, 눈썰매 등 다양한 이벤트가 개최됩니다.
갈대밭이 보이는 언덕 통나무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 기나는 차 한 잔을 마주하고 앉으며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우는 바람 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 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발은 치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수놓는 바람 소리, 수놓는 바람 소리.
부족한 영상 끝까지 보아주셔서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바랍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